박지현은 영예로운 상을 받으며 오랜 경력의 가수들로부터 꽃길만 걸어가세요 라는 축하를 받았다. 박지현은 2024년 하반기에 이루어진 많은 음악적 성과들로 인해 트로트계에 주목받는 스타로 떠오르며 최근 많은 방송사들이 그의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가 수상한 상은 그만큼 권위 있고 중요한 의미를 가진 상이었으며 그의 성공을 기념하는 많은 축하와 응원이 이어졌습니다. 특히 여러 선배 가수들은 박지현에게 지제 꽃길만 걸어가세요 라는 메시지를 보내며 그의 앞날을 축복했습니다. 이러한 메시지는 단순한 축하의 말이 아니라 박지현이 이미 트로트계를 넘어 대중음악계에서도 인정받고 있다는 확신을 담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적 여정이 어떻게 이어질지에 대한 기대감과 함께 팬들과 대중들은 그가 이룬 성공을 축하하며 그의 미래에 대한 희망을 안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최근 아주 중요한 상을 수상했습니다. 이 상은 그의 끊임없는 노력과 끈기를 인정받은 결과이며 특히 트로트 음악계에서 그가 차지한 입지를 확실히 다졌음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박지현은 단순히 트로트 음악의 한 축을 담당하는 가수가 아니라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열고 있는 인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가 수상한 이 상은 트로트 음악이 현재 얼마나 다양한 대중과 소통하며 영향력을 미치고 있는지를 잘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이 상의 수상은 박지현이 다른 트로트 가수들과 차별화되는 독특한 매력을 가진 아티스트임을 증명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가 오랜 시간 동안 쌓아온 음악적 역량과 꾸준한 무대 활동이 이제야 빛을 보고 있으며 팬들은 박지현이 보여주는 열정적인 무대와 음악을 통해 그가 어떤 새로운 변화를 이끌어낼지에 대한 궁금증을 안고 있습니다. 또한 박지현의 수상은 그가 이제 단순히 트로트 음악계의 스타에 그치지 않고 국내외 대중음악계에서도 큰 주목을 받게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박지현의 수상 소식에 팬들은 환호하며 그를 향한 뜨거운 지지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의 팬덤은 최근 한 달 사이에 급격하게 증가했으며 박지현의 음악과 무대를 사랑하는 이들이 빠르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팬들이 크게 늘어난 이유는 그가 여러 유명 축제와 행사에서 연이어 초청받아 무대에 오르며 그 영향력을 입증했기 때문입니다. 팬들은 그가 트로트계의 대세로 자리 잡아가고 있다는 사실에 자부심을 느끼고 그의 성공을 축하하며 그와 함께 나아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팬들 사이에서 박지현은 단순히 좋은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그가 전하는 진심과 에너지가 큰 영향을 미친다고 입을 모읍니다. 팬들은 그의 무대에서 느껴지는 진정성과 그의 음악적 열정을 고백하며 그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팬들의 기대에 부응하는 아티스트로서 그의 무대와 노래가 매번 새로운 감동을 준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박지현이 수상한 뒤 여러 트로트 선배 가수들은 그에게 꽃길만 걸어가세요 라는 따뜻한 응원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선배 가수들은 박지현이 이제 트로트계를 대표하는 새로운 스타가 되었음을 인정하며 그의 미래가 더욱 밝을 것이라 확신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축하와 격려는 박지현에게 더욱 큰 힘이 되며 그가 음악적 여정에서 더 큰 도전을 이어갈 수 있도록 많은 용기를 북돋아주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경우 단순히 트로트 음악의 경계를 넘어 다양한 장르를 아우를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로트라는 음악 장르를 기반으로 그만의 독특한 색깔과 개성을 녹여내며 새로운 변화를 시도하는 모습은 많은 후배 가수들에게도 큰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 그는 자신의 음악을 통해 대중과 소통하는 방법을 잘 알고 있으며 팬들에게 특별한 의미를 전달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무대는 언제나 관객들에게 뜨거운 감동을 선사합니다. 그는 매 공연마다 자신이 가진 에너지와 진심을 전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합니다. 무대에서 박지현이 전달하는 감동은 단순히 그의 목소리만으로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그가 표현하는 제스처, 표정, 그리고 무대에서의 움직임을 통해 더욱 풍부하게 전달됩니다. 박지현은 무대 위에서 자신의 진심을 표현하며 그가 부르는 노래마다 깊은 감동을 안겨줍니다. 이러한 박지현의 무대는 팬들뿐만 아니라 대중들로부터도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의 공연을 통해 위로와 감동을 얻으며 그와 함께한 시간이 특별한 순간으로 남게 됩니다. 박지현은 그동안의 노력과 열정을 무대에서 온전히 발휘하며 매 공연마다 관객들의 박수와 환호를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의 공연을 기대하며 그가 보여주는 새로운 모습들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이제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는 단순히 트로트의 장르에 국한되지 않고 그만의 독특한 음악적 색깔과 스타일로 대중과 소통하고 있으며 그 영향력은 날로 커져가고 있습니다. 그는 트로트의 전통적인 요소를 현대적이고 새로운 방식으로 풀어내며 그 자신만의 색깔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음악은 이제 대중음악계에서 중요한 한 축을 담당하고 있으며 많은 사람들이 그의 음악에 큰 감동을 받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앞으로도 트로트와 대중음악을 아우르는 다양한 도전을 이어갈 것이며 팬들은 그가 펼칠 더 넓은 무대와 음악적 도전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박지현이 앞으로 어떤 새로운 곡과 무대를 선보일지에 대한 궁금증과 기대감을 가지고 그의 여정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연말 콘서트는 이번 수상과 함께 더욱 특별한 의미를 지니게 되었습니다.
이번 콘서트는 그가 팬들에게 전하고 싶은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자리이자 그의 음악적 감성을 더욱 성숙하게 담아내는 중요한 무대가 될 것입니다. 팬들은 박지현과 함께하는 이 특별한 순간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으며 그가 전할 음악과 메시지에 큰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연말 콘서트는 그가 팬들에게 전하는 진심 어린 감동과 함께 그의 성장한 음악적 감각을 더욱 잘 보여줄 것입니다. 팬들은 이번 콘서트를 통해 박지현이 그동안의 음악적 여정에서 쌓아온 모든 경험과 성취를 팬들과 나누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이제 트로트계를 넘어 대중음악계에서도 중요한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으며 그의 미래는 더욱 밝고 찬란할 것입니다. 그가 앞으로 선보일 음악과 무대는 더욱 다양해질 것이며 팬들은 그의 여정을 함께하며 그의 성장에 대한 기대감을 숨기지 않고 있습니다. 팬들은 박지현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그들 곁에서 음악적 여정을 이어가기를 바라며 그의 꽃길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막 새로운 장을 열었으며 팬들은 그가 앞으로 펼칠 무대와 도전에 큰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음악은 이제 단순히 트로트 장르에 그치지 않고 더 넓은 범위에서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힘을 가진 음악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가 앞으로 만들어갈 음악적 도전은 팬들에게 큰 감동과 위로를 전할 것이며 그의 여정을 응원하는 팬들은 언제나 그의 곁에 있을 것입니다. 박지현이 걸어갈 꽃길은 이제 시작된 만큼 팬들은 그가 앞으로 펼칠 새로운 무대와 음악적 도전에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미래는 매우 밝고 그가 대중음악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계속해서 할 것을 확신하며 팬들은 그와 함께할 시간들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